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저랑 먼저 하이파이브. 네, 이쪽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센터에 맞게 서주시고요. 자, 인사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천천히 포즈 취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네, 골든차일드가 얼마 전 팬들에게 첫 시즌송을 선물했다고 하는데요. 오늘 드림 콘서트에서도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인지 잠시 후 스포 기대해도 되겠죠?
네, 가운데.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 네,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골든차일드의 H 키워드는 히든카드에 관한 질문인데요.
네.
오늘 특별한 선물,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스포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이게 좀 스포가 좀, 아.
아, 아, 네, 조금 부탁드릴게요.
아, 왜요? <laughs>
아, 스포, 아, 이게 스포가 좀 약간, 아, 어, 장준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저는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아, 그럼 장준 군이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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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보여주세요.
네.
네, 자, 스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다.
아,
아, 네, 우리 네.
네, 딱 이 정도만. 네.
어, 어떤 의미가 담겨 있죠?
어, 굉장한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훌륭한 선배님들의 무대가 합쳐진 스페셜한 무대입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스포하겠습니다. 네.
네, 얼마 전 기사 인터뷰에서 Y씨가 골든차일드의 팀워크를 입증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아, 네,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골든차일드의 팀워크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네.
네네.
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외쳐주시면 돼요. 오늘 무대에서 보여줄 골든차일드의 매력은 하나 둘 셋!
에너지!
에너지! 어, 에너지, 에너지 있는 포즈. 어, 잠시만요.
어!
근데 이거 짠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는 원래 텔레파시가 다 통하기 때문에
네.
어,
네, 절대 안 짭니다, 저희는.
알겠습니다. 에너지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아야!
네, 골든차일드 여러분 오늘 정말 에너지 넘치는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또 방송을 보고 계신 팬, 팬분들이 계시거든요. 저기 퇴장하실 때 하이파이브 하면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오늘 저희가 또 스페셜한 무대뿐만 아니라 저희 무대까지도 어, 다양하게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부탁드릴게요.
네.
하이파이브 짝! 네. <laughs>
자, 역시 에너지 넘치는 골든차일드 분들이었습니다. 네, 다음은요.